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船から船からかんぴょうが見えるよ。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星るておかやんかんぴょうは白いよ。サンキュー、終わりです。
친구와 저는 지금 열차를 타고 야나가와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뱃놀이를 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야나가와 뱃놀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규슈는 여러 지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는 지금 후쿠오카 지역에 있습니다. 규슈 100배 즐기기라는 책을 보면서 가고 싶은 곳을 골랐는데요. 하타카 도심 지역을 제외하고 추천해주는 곳이 다자이후와 야나가와 그리고 기타규슈였습니다. 기타규슈는 이미 지나왔고 다자이후와 야나가와가 남았는데 다자이후는 신사가 볼거리라고 합니다. 신사는 일본에서 <laughs> 너무 많이 봐서 흥미롭지 않았고 야나가와는 뱃놀이가 있다는데 사진을 보아하니 재미있어 보였습니다. 또 여기는 장어가 유명하다고 해서 일본의 장어덮밥을 꼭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야나가와로 향했습니다. 야나가와에 도착했음을 알리는 안내방송이 나왔습니다. 야나가와는 텐진역에서 열차를 타고 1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티켓은 텐진역에서 구입했고 왕복 지하철 비용이랑 뱃놀이 비용이 포함된 티켓으로 2930엔이 들었습니다. 티켓을 구입하는 방법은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야나가와역 밖으로 나오니 픽업차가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때가 오후 1시였고 픽업차는 오후 2시에 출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점심을 먹고 역으로 다시 돌아오기로 했습니다. 계획했던 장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역 부근에 식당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군데이고요. 가게 앞에 음식 모형이 있었는데 먹고 싶은 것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직원분한테 사진을 보여주면서 주문했습니다. 장어 뼈 튀김이 나왔는데요. 처음 먹어봤는데 상당히 바삭바삭하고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주문한 장어덮밥이 나왔습니다. 여기 젓가락은 있었는데 숟가락을 따로 주지 않아서 주겠지 하고 기다렸습니다. 일본은 밥 먹을 때 숟가락을 쓰지 않는 문화라서 혹시 안 주나 했는데 결국 안 주셔서 주문벨을 눌렀습니다. 그렇게 해서 숟가락을 주셨습니다. 한국은 숟가락을 사용하지만 일본은 밥이랑 국이랑 모두 젓가락으로 먹는 문화입니다. 나온 장어덮밥은 밖에 모형보다 더 괜찮아 보였습니다. 보통은 모형이 더 그럴싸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실제 음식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간단한 샐러드랑 단무지, 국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3,100엔, 3만원이 넘는 가격이라 제 예산에는 비싼 음식이었지만 또 언제 먹어볼까 해서 먹었습니다. 달콤하고 짭짤한 간장 양념이 상당히 맛있었는데요. 왜 이거를 추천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맥주도 마시고 먹고 또 먹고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장어덮밥이랑 맥주랑 맛있게 먹었습니다. 역으로 돌아와서 픽업차를 타고 선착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도착한 선착장 바닥에는 벚꽃이 가득했는데요. 여기는 작은 다리를 건너서 선착장으로 가야 합니다. 다리 위의 풍경은 비가 곧 쏟아질 것처럼 우중충했습니다. 선착장에서 배를 타기 위해서 줄을 섰고요. 곳곳에 벚꽃이 진짜 많았습니다. 바람이 부니까 벚꽃이 날렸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 티켓을 끊고 배에 올랐고요. 배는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타는 겁니다. 그리고 출발했습니다.
キッチ ン上の台所の 床をで水を汲んだ名残です。
배는 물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미끄러져 갔습니다. 근데 날씨 때문인지 마치 세상이 멸망하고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떠나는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분위기가 어두웠는지 배성호 아저씨가 갑자기 노래를 불렀습니다.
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干してるタレだかタレだかかんぴょうくぐるよ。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干してる船から船からかんぴょうが見えるよ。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かんぴょう干してる手をかやんかんぴょうは白いよ。サンキュー終わりです。
무슨 뜻인지는 몰랐지만 분위기가 한결 뜨거워졌습니다.
先導お行きの柳を中止だ。我が柳川 の水のがノエル バをドントタッチ。
배는 넓은 수로에서 저 좁은 길로 향했습니다.
船べり。よろしいですか。
약간 테마파크에 온 느낌이 들면서 또 과거로 여행을 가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手は出しませんよ、お客様。はい。ね、上車も通りますからね。はい、じゃあいいですか。頭気をつけます。皆さん、頭大丈夫ですか。はい、東京のお客様大丈夫ですか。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左側も桜。ね、
일본어로 계속 설명을 해주셨는데 무슨 말인지 전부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일본어 자체가 이국적이라서 듣기 좋았습니다.
白、いかだみたいにですね。
배성호 아저씨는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계속 노래를 불러주셨는데요.
君 が御船に 抱かれて聞くは夢の船歌鳥の歌水の柳川の花 散る春を惜しむか柳がすすりなく。
일본의 전통 노래인 것 같은데 이 옛날 풍경이랑 잘 어울렸습니다. 처음에는 하늘이 많이 흐려서 쓸쓸한 분위기였는데 물 속도가 느려서 그런지 점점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 분위기에 젖어 들어갔습니다. 배는 다리 밑을 통과하는데요. 머리를 숙일 정도로 낮은 높이였는데 이게 좀 재밌었습니다. 은근 스릴도 있고 뱃놀이를 밤에 탔으면 약간 밀항하는 기분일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뱃놀이를 즐기고 있는데 친구가 언제 끝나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화장실이 가고 싶다고 시작부터 소변을 참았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가 아까 맥주를 500cc나 마시고 화장실도 안 간 채 바로 이곳으로 왔습니다. 친구의 말을 듣고 조금 지나서 저도 소변이 마렵기 시작했습니다. 한 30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뱃놀이는 계속 이어졌는데요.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해서 배를 멈출 수도 없고 그냥 참아야 했습니다.
さえも
뱃놀이 아저씨는 연신 노래를 하셨지만 화장실 생각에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チョキンなアンダブルチョキンチョキンチョキンチョキンな。
우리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중간에 매점에 들려서 쇼핑 시간도 있었습니다.
あ、コリア、台湾。
여기서 다른 손님들의 쇼핑을 기다렸습니다. 그 와중에 다리는 계속 나타났는데요. 한 10개 이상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急にあげ ません。
연신 머리를 조아려야 했습니다.
ございました。サンキュー。頭気をつけますよ。次は。最終があ、みんな大丈夫ですか？
제발 이제 그만 끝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はい、無事 通過。
배송 아저씨 노랫소리가 더 이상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뱃놀이는 1시간이 넘어서 끝이 났고 우리는 선착장에 도착하자마자 바지춤을 잡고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뱃놀이 전에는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뜻밖의 깨달음을 얻고 텐진역으로 돌아오면서 짧았던 3박 4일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친구는 한국으로 돌아가고 비구름도 떠났습니다. 이제는 캠핑을 할 때인데요. 캠핑장을 찾아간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